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동말로 하는 안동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어디까지 치달릴동 모르는 물질 문명을 보면 겁이 덜컥 나니다. 도의 도덕이고 양반인 세상이 됐으이 밖에도 이크러 밖에 불동 몰랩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식 입에 한 술이라도 더 떠여 줄라고 몸부림했는데 인제는 시절이 바뀌어가 어디든동 덜 먹으려고 애쓰고 있잖니껴. 내 보기에는 물질문명 쳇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는 안동도 다른 고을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으이더. 그러나 정신문화의 수도라고 자부하는 우리 안동은 뭐가 달라도 다른 게 있지 않을리껴. 안동 선현들은요, 떳떳잖은 벼슬이나 부 같은 거를 어룸하게 건걸내지 않습니다. 외래 헌신짝으로 여겼는 어른이 많아서 있겠네요. 체면을 차릴줄 알고 남사시러워 할 줄 아는 마음, 염치를 일상의 바탕에 깔고 사셌제요. 겨우가 가당찮으면 물불 안 가리고 뻗타합니다. 누가 봐도 뻔히 지는 대적이래도 상대가 바우게나 호래이게나 간에 몸을 옹독을시지 않습니다. 내 몸띠가 산사이 뻗어져도 죽기 사기로 달겨드는 사람이 안동의 독립투사들이잖니껴. 안동은요, 밥술이나 뜨는 집이라 해도 굶는 이웃을 두고 집에만 두드리지 않았거든요. 미푸일했제요. 이러이 안도의 대단한 정신을 가진 고자이라고 은근히 자부하잖니껴. 객지에 나가가 고향이 안동이라 카모 사람들이 그 집안 양반고을이라고 불보하디더. 그런데 순전히 우리끼리 하는 말이시더만은 지금 우리 안동 사람들 행실이 다른 고을 사람들보다 더 빼어나다고 장담해내니껴.
우리한테 좋은 정신을 오롯이 내려주신 선조 은덕에 안기대고 우리 행신으로만 견자가지고 경제와 행정수도는 서울이고 정신수도는 안도이시더. 이래 큰소리 칠 수 있을리껴? 나는 수년 전에 예안으로 귀향했니더마는 객지에 오래 삐대보이 처신을 참 잘해야 될리디더. 양바이 어떻고 조사이 어떻다고 대나 마나 티내다는 고향 욕을 팔대지같이 매길래디더. 자랑스러운 선현으로부터 이저건 써내려온 말연말씨가 안동말이시더. 내가 어릴 적에는 문교부에서 표준말만 쓰라고 갈채했으이 지역 사투리는 쓰면 안 되는 걸로 알았잖니껴. 춘향전에서 양반 이도련 서울말을 쓰고 종방자는 사투리를 쓰잖니껴. 이런 식이시더. 영화를 봐도요, 음정코 미끄름한 주인공은 거진 서울말을 쓰고 역할이 적은 조역은 사투리로 죽기잖티껴. 징비록 연속극에서 서예 유성룡 선생으로 나오는 배우가 어디 안동말을 쓰디껴? 아니잖아요. 실제로 안동사람 유서예가 의의 억양까지 서울말을 쓰셨을리껴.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 말을 쓰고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말을 쓰는 게 당연하이더. 온나라 사람이 마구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만 쓰는 게 아니잖니껴. 그러이 서울말을 안 쓰는 지방 사람들이 예주로 교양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사람이 쌀밥만 즐겨 먹니껴. 콩밥 좋아하는 이도 있고 나물밥 좋아하는 이도 있잖니껴. 안도 호이 녹아있는 말이 안동 표준말이시더. 우리나라는요, 어떤 고을을 가도 그 모양이 그거가 그것이다. 관공서 건물도 갱변 산책로도 투명지붕 씌워놓은 전통시장도 명승지 데크길도 거진거진 비슷하이더. 온나라가 같은 문명정보에 덮여있다 보이 모양도 같아지고 생각도 같아지고 말까지도 같아지고 있니다. 고을의 특색이 없어질 수밖에요.
시방 안동말은 노인들만 쓰고 있니다. 외지인도 안도에 많이 들어와 살고 있지만은 토백이 안동 젊은이들도 안동말을 잘 안 쓰니다. 머자네 안동말은 없어지겠시다. 서인도 시속을 따른다고 사람들이 유행 따라 쓰고 있는 말을 억지로 바꾸고라 할 도리는 없잖니껴. 그래가 안동말을 걸쭉하게 쓰는 어른들이 다 세상 뜨시기 전에 안동 사람으로서 우리 고향말을 좀 챙겨야 되겠다는 책임감이 생깁니다. 개글밖에 어정거리다 우리 말이 <clears throat> 공룡같이 멸종돼 보면 낭패지 않니까? 내가 언어학자는 아니래도 느죽하게 앉아가 보고만 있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내 푼수 가지끈 안동말을 못하가 대중 없디라도 말디주에 채곡채곡 쌓아놓자. 그래라도 해놓으면 내 죽은 뒷날에 지혜로운 전문학자가 옥해 떠듬어가 따듬어가 되살리겠지 하는 생각으로 이 등두른 일을 시작합니다. 이거는 내 개인의 장무이 아니고 안동사람 모두의 소임 같으이다. 하회 별신굿을 전승하고 고택을 보살피고 서원이나 관아를 복원하는 것 같이 우리말을 온전히 보존하는 것도 안도의 정체성을 찾는 일이 아닐리겨?